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경기 고양시는 행주산성 재생사업인 신행주산성 완전정복이 문화체육관광부의 생태 녹색관광 육성사업 노후 재생 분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생태 녹색관광 육성사업은 지역 고유의 생태자원을 한국을 대표하는 생태관광 브랜드로 육성하기 위해 추진되는 공모사업으로, 시는 앞으로 삼 년간 국비 매칭 방식으로 팔억 사천만 원의 예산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경남 김해시의회가 김해시 상징인 국보 이백칠십오 호 기마인물형 뿔잔을 돌려달라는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김해시의회는 의원 스물두 명이 발의한 금관가야 기마인물형 토기 출토지 회복, 반환 건의안을 원안대로 가결했는데, 김해시 대동면에서 나온 걸로 알려진 기마인물형 뿔잔은 현재 국립경주박물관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부강면 등곡리 낙화놀이가 문화재청 주관 이천이십이 년 미래 무형문화유산 발굴 육성사업 대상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낙화놀이는 질병과 재액을 쫓고 경사를 부르는 액막이 성격의 불꽃놀이로, 등곡리 주민들은 매년 정월 대보름에 뽕나무 숯가루 등을 넣어 만든 낙화봉을 줄에 매달아 놓고 불을 붙여 불꽃이 사방으로 흩어지는 낙화놀이를 즐겼습니다.